사실 저는 이 책 기대는 사실 안 했습니다. <laughs> 저자가 의사구나, 아 그래서 뇌에 대해서 써줬겠구나 했는데 열자마자 플라톤이 나오고 <laughs> 소크라테스가 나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나도 모르게 내가 무언가에 조종당하고 있다면 이라는 <laughs> 질문에 대해서 뇌과학, 철학, 심리학의 언어로 답을 제시하는 책 조종당하는 인간의 저자 신경과 전문의 김석제 원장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월이네 북리뷰 구독자 여러분, 저는 이십 년차 신경과 전문의이자 조종당한 인간 저자인 김석제라고 합니다.
조종당하는 인간, 저는 굉장히 재밌게 읽었어요. 이거 포스트잇 보이시죠? 이 책 어떤 책인지 직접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조종당하는 인간은 욕망 그리고 충동에 조종당하는 인간이라는 뜻인데요. 충동에 이끌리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그거에 조종당하는 것을 너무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다. 이런 내용들을요, 철학과 심리학 그리고 이제 뇌과학으로 풀어내면서 어떻게 조종당하는 데를, 충동에 조종당하는 우리 마음을 잘 충동에 우회할 수 있을지 방법론적인 것도 이제 제시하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충동하면 요즘 도파민이 가장 유명하죠.
네.
예, 우리 유튜브 쇼츠를 본다든가 자려고 누웠다가 잠은 안 오니까 또 맛있는 거 먹고 핸드폰으로 쇼핑하고 이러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의 의지가 좀 부족한 것 아닌가, 이런 쪽으로 이야기들을 많이 풀고 있어요.
네.
이 도파민을 극복해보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원장님께서는 그게 우리 탓이 아니다 라는 <laughs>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네. <laughs>
어, 저 되게 따뜻하게 느꼈거든요.
네.
내 탓이 아니고 뇌 탓이다, 뇌 탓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뇌는 원래 이제 진화론적으로 충동에 이끌리는 게 생존에 좀 더 유리하도록 이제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아,
원시시대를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어떤 음식이 나무 열매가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어, 이거를 지금 먹는 게 나을까 나중에 먹는 게, 나, 먹는 게 나을까 이런 걸 고민하다 보면은 경쟁자가 그거를 이제 따가서 가져가서 먹겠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즉 바로 행동을 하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바로 이제 보상을 받는 쪽으로 행동하는 게 생존에 유리했고, 음. 예를, 예를 들어 어떤 위험이 있을 때 맹수가 나타났는데 어, 이거를 어떻게 하지? 지금 조금 기다려볼까 하는 것보다 빨리 도망치는 게 훨씬 더 생존에 유리했겠죠.
네, 네.
그래서 우리 뇌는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게 유리하도록 진화론적으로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대사회에 있는 여러 가지 이런 환경들이 이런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뇌를 자꾸 자극하는 쪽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는 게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절보다는 안전해진 건 사실이죠. 네.
네.
그럼에도 우리 뇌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네. 그렇죠.
그러고 보니까 맞네요. 우리 잘못 아니네요. 그렇게 태어난 걸 어떡합니까?
네.
<laughs> 제일 눈에 띄는 부분이 뭐냐? 열자마자 플라톤이 나오고 <laughs> 소크라테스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 인문학은 못 참죠. 그래서 계속 읽어보고 있었는데 거의 책의 절반 이상이 인문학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수많은 철학자들, 심리학자들에 대한 이론까지 들어있는데요. 재미있게 표현해 주셨던 부분들이 중간중간 나왔어요. 동양 철학 부분에서 소비윤회라는 <laughs> 단어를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네.
저 이 말 딱 듣자마자 무릎을 탁 쳤어요. 그리고 소크라테스가 서울 강남역에 나타난다면? 이라는 상황을 제시하면서 나타났으면 이랬을 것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위트 있게 표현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루하지 않게 책을 읽을 수 있었어요. 우리가 이거 내가 선택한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거야 라고 해서 선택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 내 선택보다는 책 제목대로 뇌에 우리가 조종당하고 있는 순간이라고 말하면 어울릴까요?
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 모든 걸 다 이제 충동적으로 이제 행-, 생-, 선택하는 것은 아니겠죠.
네.
예.
네.
이성적인 부분, 우리가 이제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선택하는 부분도 있을 텐데, 상당히 많은 부분은 비이성적인 부분, 충동에 이끌리는 부분이 많다는 것이고요.
음.
그런데 그런 선택을 했을 때도 사후적으로 변명을 만드는 거죠.
네.
이성적인 뇌에서 아, 이거는 아, 오늘만 뭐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내일부터는 다른 행동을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변명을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은 이제 이성적에서 만들고, 음. 대부분의 행동은 이제 충동적인 뇌에서 즉각적으로 만드는 게 이제 문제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이성은 어찌 보면 스스로 합리화하는 쪽에 가깝다고 <laughs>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대부분 술을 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언제까지 끊을까라고 물어보면 먹기 전까지 끊을 거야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설계된 그 뇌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게 원인 제시만 해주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구체적인 실천 방안 몇 가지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즉각적으로 시행할 수 있는 게 오 초만 참기. 예, 예.
오 초 참기.
그러니까 어떤 충동이나 예를 들어 누구랑 얘기하다 감정적인 그런 반응, 분노 이런 게 몰려왔을 때 일단 오 초만 참는 거를 해보셔라, 이런 조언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뇌과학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이성적인 부분하고 그거를 이제 뇌에서는 이제 전전두엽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충동에 이끌리는 뇌, 주로는 이게 편도체라는 부분이 이제 주된, 주된 작용을 하는데, 아, 예, 아몬드 모양으로 이제 되어 있죠.
네. 네. 아몬드라고도 알려져 있는, 예. 네.
그런데 이성적인 뇌가 개입하려면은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한 육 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편도체가 우리의 생각을 납치하기 전에 이성적인 뇌가 개입할 시간을 벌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한 오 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고, 그래서 막 화가 날 때 속으로 숫자를 다섯 가지 세는 거죠.
네. 아,
예, 그러면 이제 이성, 이성적인 뇌가 개입할 시간을 벌어주면서 우리가 편도체에 납치되지 않게 하는 그런 방법이 이제, 예, 예, 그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고요.
네. 오 초 참기라는 방법이었고요. 네.
두 번째는 호흡을 조절하는 건데, 저희가 이제 박스 호흡법이라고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박스 호흡, 예, 숨을 쉬는데 사 초 동안 들이쉬고 사 초 동안 참고 그다음 사 초 동안 천천히 내쉬고, 그다음에 이제 사 초를 다시 참고.
박스 호흡법. 예.
네.
쉽지 않은데요?
<laughs> 그거를 이제 하는데 호흡을 컨트롤하는 게 아니라 그냥 호흡 자체에 이제 집중을 하는 방법인데, 이거는 뭐 어떤 충동이 찾아올 때뿐만이 아니라 시간이 날 때마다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은 뇌과학적으로는 우리가 자율신경이란 게 있는데, 우리 몸이 이렇게 위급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활성화되는 교감신경, 편안할 때 활성화되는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이렇게 천천히 호흡하는 방법 자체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네. 네. 아.
네. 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됐을 때 전전두엽, 이성적인 뇌를 깨울 수 있어서 조금 더 충동에 덜 이끌리, 이끌리게 되는 이제 그런 방법이고요.
아. 네.
그다음에 세 번째 방법은 메타인지인데, 그 세-, 예, 생각에 대한 생각이라고 하죠.
메타인지. 네.
그래서 충동에 이끌리는 내가 있고 그거를 바라보는 나를 설정해가지고 제삼자처럼 충동에 이끌리는 뇌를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충동과 나 사이에 어떤 공간을 만들어주면은 그러면 조금 더 충동에 좀 덜 이끌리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네 번째는 일기를 쓰는 건데 충동 일기.
네. 네.
예, 그래서 단기적인 것이 아니라 충동과 내 행동 사이에 어떤 연결성이 있는지를 계속 기록하다 보면은, 예, 아, 나는 스트레스 받을 때 뭐 음식을 시키는구나, 스트레스 받을 때 이제 쇼핑을 하는구나, 예, 이런.
네. 네. 아, 그렇게 쓰는 게 충동일기군요.
네.
저는 사실 분노일기를 써본 적이 있었어요.
<laughs>
화가 날 적에 그냥 그렇게 풀어본 적은 있었는데 충동일기라는 건 또 그런 차이가 있네요. 내가 이럴 땐 이렇게.
네. 근데 쓴다는 행동 자체가 충동과 나 사이에 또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라도 쓰는 건 도움이 되는데, 이제 충동에 대해서는 거기에서 좀 인과관계까지 한번 찾아보자, 뭐 이제 그런 의미고요.
네. 네. 아.
마지막으로 이제 환경을 재설정하는 방법인데, 예를 들어 스마트폰 같은 게 이제 가장 큰 문제죠, 요즘에.
네.
쇼츠 같은 게 워낙 중독성이 이제 강하다 보니까 스마트폰 자체를 그럼 어떻게 안 할 수 있나요?
네.
뭐 이거를 뭐 오 초를 참아야 되나요? 호흡 조절을 하면은 스마트폰 안 할 수 있나요? 근데 사실상 그런 건 좀 힘들다고 보고, 하루에 한두 시간이라도 디톡스를 하는 방법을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네. 네.
그 시간 동안에는 핸드폰을 아예 접근이 안 되게, 그런 좀 강제적인 방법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거의 책의 절반 이상이 인문학 내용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수많은 철학자들, 심리학자들에 대한 이론까지 들어있는데요. 평소에 인문학에 관심이 많이 있으셨습니까?
책에서 인문학이 들어간 계기라고나 할까? 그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 책의 사실 가장 강한 통찰은 제가 다이어트 약 위고비를 맞고 술에 대한 충동이 확 줄어든 아.
예. 예.
그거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보통은 다이어트용으로 쓰는데 술 충동을 줄이셨네요.
네. 네. 그래서 요 충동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우회하자는 이야기를 이 책에서 많이 하고 있지만, 의사로서의 저희 관심은 충동을 우회하는 방법도 좋은데 충동 자체를 낮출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를 항상 궁금했거든요.
네. 네.
네.
네.
위고비라는 약이 타겟팅하는 게 뇌 안에 지엘피원 이라는 호르몬을 표적물질로 해가지고 이제 만든 약인데, 충동에 이끌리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 보상회로인데, 타겟 물질이 지엘피원이구나.
네. 예. 네. 네. 네.
어, 지엘피원을 컨트롤하면은 앞으로는 굳이 이걸 노력을 안 해도 얘만 조금만 바꿔주면은 우리가 욕망에 이끌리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요게 이제 가장 관심 있는 분야고, 미시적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 그러면은 거시적으로는 이거를 예전에 어떻게 다뤘을까?
네. 네. 음.
이거를 막 찾아가다 보면 처음에 심리학이 당연히 나오게 되고, 심리학은 사실은 철학에서부터 분화된 학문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철학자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따라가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고대 철학자들 그리고 불교, 어, 그런 학문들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가장 뿌리부터 가장 최신까지 담으려는 욕심에 책을 이렇게 구성하게 돼요.
아, 자그마한 지엘피원이라는 부분을 컨트롤하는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시작하셨던 것이 차곡차곡 타고 올라가서 끝까지 탐구를 해서 써주신 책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예.
굉장히 오랫동안 공부를 하셨을 것이고 굉장히 많은 정보를 수집하셨을 텐데요. 우리는 그걸 이 책 한 권만 읽으면 <laughs> 바로 얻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이 책에서는 자기 개인만을 컨트롤하는 것을 넘어서서 자녀를 키우는 부모 입장, 그리고 사랑을 하고 있는 연인 입장에서까지도 손대는 법을 알려주시는데요. 이 책은 구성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처음엔 철학으로 시작하고요. 그 뒤에 뇌과학에 대한 설명, 실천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그 실천을 하는 것을 훈련하는 훈련 방법, 그 뒤에다가 실제 사례까지 넣어주셨어요. 굉장히 치밀하게 구성을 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에는 감정을 터치하는 것으로까지 가는 것 같아요.
네.
뇌과학으로 시작했지만 결국에 닿는 것은 감정. 이 모든 학문들이 감정으로 연결된다는 게 이것들은 어떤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뇌과학적으로 보면은 애초에 해부학적인 구성 자체가 그렇게 밀접성이 있다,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네.
충동적인 행동을 할 때 우리 뇌에서 일하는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이성적인 뇌와의 커넥션이 좀 약해지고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부분과의 커넥션이 강해지는데, 그런 서로 간 커넥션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는 뭐 불안이라든지 우울이라든지 짜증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노출되고 심할수록 점점 더 악순환의 고리로 이제 가게 됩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은 충동적인 뇌를 자꾸 자극하고, 충동적인 뇌에 이끌리면은 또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고, 이런 좀 악순환의 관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결국 감정과 충동이나 욕망 이런 것들은 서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네네.
이 책 후반부에 보면은요, 감정이라는 것이 확 폭발하는 시기를 짚어주신 부분이 있어요. 바로 사춘기인데요. 제가 사춘기 자녀를 키우고 있어서 그랬는지 많이 와닿았어요. 쉽게 설명을 해주셔서 인문학만 좋아하는 저도 <laughs> 그렇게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게 됐더라고요.
네.
어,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깊이 있게 들어보고 싶은데요. 그러면 여러분이 책을 안 읽어보시겠죠?
<laughs> 그래서 오늘 인터뷰에서는 요 정도만 오픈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원장님께서 이 책을 통해서 독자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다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우리가 충동에 흔들릴 때마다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자기를 탓하는 거거든요. 나는 의지가 약해 이러면서 자기에게 실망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충동적인 행동을 좀 더 반복하게 되는데, 뇌과학적으로 이걸 설명하면은 자기 비판이나 자기 실망이 이성적인 뇌를 굉장히 약화시킵니다. 이성적인 뇌가 약해지면은 좀 더 충동에 이끌릴 수밖에 없고, 충동에 이끌리는 그 행동이 또 자기를 실망하게 되는 이런 악순환이 벌어지는데요. 그래서 이건 단순 위로가 아니라 나를 탓하는 게 충동적 행동에서 벗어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오히려 방해가 된다. 그래서 이 책의 원래 제목이 네 탓이 아니야 뇌 탓이야 였는데요. 여러분들도 이건 내 탓이 아니고 뇌 탓이다. 이게 단순히 변명이 아니라 자기의 충동적인 행동에 이끌리는 게 위로가 되고, 이거를 우회하는 방법을 배워서 뇌하고 같이 협력해서 충동에 조금 더 덜 이끌리는 삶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기를 <laughs> 부탁드릴게요. 오늘 우리 신경과 전문의 김석제 원장님 모시고 좋은 말씀 많이 들었고요. 책에 대한 궁금증도 많이 일어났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원장님하고 이야기 나눈 덕분에요, 저에 대한 미움을 좀 덜어낼 수 있었어요.
<laughs>
죄책감이 좀 덜어졌다고 할까요? 지금도 스스로를 미워하고 있는 분이나 나는 안 돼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이 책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원장님 이제 보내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고요.
예, 김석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